자, 이제 붙여왔어요. 카라 박았어요. 이대로 아까 세 개 뒷판, 카라, 안감 이렇게 해서 다 체크해 가지고 이렇게 끝에서 끝까지 이 시접도 여러분들이 처음에 재단할 때 위쪽 시접 준 거 그만큼 저, 박으셔야 돼요. 시접 잘 표시해서 이렇게 이제 박아왔으면 어, 그 다음에 할 일이 한 가지가 더 있기는 한데 일단 이렇게 박았으니까 옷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볼게요. 뒤집어 보세요. 통째로 뒤집으면 이렇게 카라가 붙여졌죠. 카라도 붙여지고 이쪽에 이제 끝에 카라 끝, 아까 박을 때 강조했던 일 인치 반 줬던 거는 이거는 이제 이렇게 송곳으로 이 끝 펴주면 될 텐데, 이거 하기 전에 안쪽에 다시 한번 상침도 한번 해야 되고 끝도 뭉퉁하니까 잘라줘야 되니까 이렇게 이제 옷이 됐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일단 먼저 뒤집어 봤어요. 이렇게 해서 카라가 붙여졌어요. 그렇게 어렵지 않죠? 이렇게 옷이 그러면 이제 여기 옆에 앞판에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이 옆선도 지금 이렇게 두 개가 떨어져 있는데 여기도 이렇게 한번 박아 줄 거예요. 헐렁거리지 않게 일단 카라를 박았으니, 카라를 처음 해봤으니 카라가 어떻게 됐는지 이렇게 옷이 됐어요. 이렇게 어렵지 않죠? 그러면 다시 처음에 박았던 카라 붙였을 때 붙였을 때 그대로, 자, 아까 시침했던 대로 핀으로 고정해서 이렇게 카라와 몸판과 겉감과 안감 세 개를 이렇게 붙였잖아요. 붙이고 난 다음에 여기 끝이, 양쪽 끝이 이제 뒤집어 줄 거기 때문에 뭉퉁하니까 우리가 호주머니 끝 이렇게 모서리 잘라줬듯이 얘도 이렇게 모서리를 조금 잘라주세요. 뭉퉁하지 않게, 뭉퉁하지 않게 잘라내주세요. 그런 다음에 어 이제 뭐를 한 번 더 박아줄 거냐고 하면, 이게 카라가 이제 이렇게 뒤집으면 이 상태로 있으면 이게 좀 두껍잖아요. 이게 지금 이 세 겹이 붙어 있기 때문에 두꺼워요. 네 겹이죠, 총. 카라 두 겹, 앞판, 이 안감까지 총 안감은 좀 얇긴 하지만 어쨌든 네 겹이에요. 네 겹이 겹쳐 있기 때문에 두꺼워서 이대로 놓고 옷을 입으면, 이렇게 입으면 카라가 이렇게 뒤로 이 안감이 위로 올라오는 이런, 이런 현상이 일어나요. 그래서 이 안감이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고 카라가 이렇게 예쁘게 접히게 하게 시침을 해줄 건데, 어떻게 해줄 거냐. 지금 이 처음에 우리가 카라 박았던 이 상태에서 이 시접 있죠. 이 시접이 이 몸판으로 꺾이게, 이 안감에 붙게 하지 말고, 안감에 안감으로 넘어오게 하지 말고 몸판으로 넘어가게, 이렇게 안, 안감으로 넘어가지 말고 몸판으로, 이 두꺼운 원단 쪽에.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 준 다음에, 그렇게 되면 카라의 뒷면이 돼요. 등판. 우리가 옷으로 보면 이렇게 카라가 이렇게 되면 이 등판, 등판 쪽으로 이 시접이 꺾이게, 시접이 이 지금 박았던 이 시접이 이 몸판 쪽으로 이렇게 넘겨서 이 바깥쪽에서 어디서부터 상침을 해줄 거냐고 하면, 여기는 지금 이 박기가 힘들어요, 끝에는. 그래서 이 지금 우리 안단 접혀 들어온 부분 있죠. 안감 단 부분, 이 정도 붙어서 박아주셔도 괜찮아요. 여기서부터 이렇게 미싱 놓고 이렇게 이렇게 놓은 다음에 이 지금 시접 몸판으로 넘어가게 해서 이 몸판 쪽에, 이 카라 쪽 말고 이 몸판 쪽에, 몸판 쪽에 카라와 몸판이 붙은 이 라인에 몸판 쪽으로 이렇게 스티치를 박아주세요. 너무 간격을 두껍지 않게 끝끝이 박아서 이렇게 박아주세요. 이거는 어떤 거랑 똑같냐고 상침하면, 우리가 호주머니, 바지 호주머니 이렇게 두 개 붙여서 바지 호주머니의 안감이 밖으로 튀어나오는, 어, 지 않게 안으로 밀려 들어가게 하는 그 상침하고 똑같은 방법인 거예요. 그런 효과예요. 다시 한번 설명드려요. 이 지금 세 개 박은 이, 안, 이 시접이 몸판으로 붙게 넘겨서 이 바깥쪽에서, 이 겉이에요. 옷이 보이는 겉쪽, 겉쪽에서 이 카라의 끝부분 말고 어깨 있는, 어깨의 이음선 부분 있는 데서부터 카라와 몸판에 붙은 이 경계선, 몸판의 안쪽으로 끝끝이 이렇게 박아줄 거예요. 이 카라 끝쪽 어깨선 부분에서 이쪽 카라 어깨선까지 상침 한번 해주세요. 그래야 나중에 다리어 놓으면 카라가 이렇게 입었을 때 카라가 이렇게 뒤로 넘어갔을 때 이 안감이 이렇게 위로 올라오는 현상이 없어져요. 이렇게 뒤로 넘겨버렸기 때문에 상침을 해서. 그래서 이거 박아가지고 올게요.